와!
와, 쫙쫙 갈라진다. 와.
아니 광배 하부까지 나, 밑에까지 나와 있는 저거 뭐야 지금 저거. 와, 형님 이번에 칼 간 거 같은데? 형님 좋은 거 썼어요 형님 혹시?
이에이랑 오메가 좀 많이 먹었어.
오. 자, 여러분들 백 킬로그램를 찍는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특별히 벌크업 장인 뽀종 형님을 찾아왔습니다. 정신수양할 때 엄청 고된 훈련을 하고 싶을 때 찾아오는 장소 중에 하나인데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벌크업 장인 뽀종이라고 합니다.
아니 요즘 근황 어떻게 되세요?
최대 업적에 도전하고 있는 국가대표 선발전. 아, 국가대표 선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말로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바로 태극기 하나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야, 태극기.
체중이 최대로 불었을 때가 어디까지 가보셨어요, 형님?
최대 체중은 구십육 킬로그램, 백칠십에 구십육 킬로그램. 그때는 진짜 뭐 인클라인 머신 그런 거 백, 백십 꼽았지.
네. 백 킬로그램 찍을 수 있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이 질문에서 솔직히 나는 너가 운동 고수라고 생각돼. 운동을 하면서 백을 찍는 건 진짜 힘들어. 운동을 매일 지속하고 있는데 음식을 막 많이 먹는다고 해서 백을 찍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오.
백은 그 정도의 벽이야. 저
그래서 제가 지금 인생 살면서 한 번도 돌파를 해보지 못했던 백 킬로그램 한번 찍어보고 싶습니다.
백 킬로그램.
그래서 형님을 찾아왔고요. 한 번도 제가 벌크업을 위한 운동을 해본 적은 없어요. 맨날 하던 보디빌딩식 운동들만 맨날 해왔으니까 안 붙었던 것 같기도 하고, 먹는 건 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그 이상까지 채널 체중이 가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limit가 돌파되지 않는 느낌? 오늘 이걸 한번 배우고 싶어요.
아, 오늘 이걸 하는 거구나.
네, 그래서 일단 체중 한번 재볼게요. 지금 몇 킬로인지. 오늘 날짜가 사월 삼일입니다. 올라가 볼게요. 구십일 점 삼, 지금은 구 킬로그램 정도 남았습니다. 팔 점 칠 킬로그램.
너 먹, 먹는 모양새 보니까 구 일이면 되겠는데?
<laughs>
네.
아, 나 맨날 백팔십이라 그랬는데 잠깐만.
된다?
네?
백팔십 점 사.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아, 백팔십 점 사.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다시 한번 재봐요.
그럼
아씨.
백팔십 점 삼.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벌크업을 위한 운동 방법 바로 티칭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벌크업을 할 때는 운동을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총 세트 수가 십에서 십오 세트 정도면 충분해.
그게 운동 끝이라고요?
끝이지. 세트 수가 작으니까는 운동을 편하게 하는 것 같잖아.
아,
이 십 세트에서 십오 세트를 불편하게 해야 돼. 그만큼 운동 강도를, 그렇지, 압축해야 돼.
세게 줘야 된다. 어떤 종류들의 운동을 해주는 게 좋아요? 종, 네.
아무래도 삼 대보다 좋은 게 없지.
아, 삼 대. 거의 대부분은 삼 대 무조건 가야 되고.
삼 대. 곧 죽어도 삼 대. 디폴트 종목은 무조건 바벨.
바벨로, 디폴트를.
바벨.
음.
무조건. 바벨이 되면 나머지가 다 하위 호환이야.
아, 미...
머신 자체가 바벨의 움직임을 특정 하나를 떼와서 만든 거다 보니까 바벨로 가져가는 게 제일 좋아.
첫 운동은 뭐죠, 형님?
데드리프트.
오케이, 좋습니다.
그 몸 풀 때는 허리 부담을 주는 게 좋아. 왜냐면 허리를 써줘야지 풀리니까. 일부러.
와, 고수다. 가끔씩 너 운동 이렇게 물어보러 오면 뭘 가르쳐야 될지 고민될 정도로 잘해. <laughs> 진짜 운동 잘해.
알려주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너 그냥 운동 채널 해라.
아니야. <laughs> 운동 채널이라고요. 네. 옛날부터 이 신발 왜 이렇게 무슨 벨이냐 진짜.
으아.
고무신 진짜.
이거 비싼 거야. 어, 이제 이걸로 할 건데 이제 무게가 백육십으로 쭉 고정해도 돼. 찌우는 과정 중에 개수만 늘려갈 거야.
네.
안정성도 잡히고 실제 근력도 많이 올라갈 거야. 많은 분들이 뭔가 리프팅 할 거라고 착각했겠지만 리프팅이 아니라 적정 중량에서 횟수를 늘리면서 협응, 근지구력, 신경, 근피로 다 잡아갈 거야. 신경계 피로를 쓰거나 근피로를 쓰게 되면은 한계치에 가서는 결국에 다 같이 극한으로 써야 돼.
네.
모든 걸 공통적으로 쓴다 이 말이지.
음.
그걸 뽑기 위해서 적정 중량에서 계속 한계를 건드리는 운동을 할 거야.
음. 솔직히 형님 입장에서는 dirty bulking, clean bulking.
그 dirty bulking도 좀 더 원래 세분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무조건 과자 빵으로 막 끝장 보는 게 아니라 최소한의 밥량, 최소한의 고기량이 있다면 dirty bulking에도 나는 오케이.
아, 아. 아, 그런 건 아니고. 음. 음. 그럼 한식은 오케이라는 거네요, 사실상.
아, 무조건, 아, 무조건 오케이지.
디저트류 말고.
데드리프트가 한 삼 세트가 끝나면 풀 펌핑이 끝나야 돼.
삼 세트 만에 몸이 다 펌핑되는 느낌으로.
다 끝나야 돼, 펌핑. 끝장 봐야 돼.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힘은 다 할 수 있었어, 맞지?
어, 조금 더 할 수 있어.
오! 아니, 왜 이렇게 세?
열두 개까지는 했습니다.
오, 뭐야? 전완근이 실패 지점이 왔네? 전완근 피부가? 이게 스쿼트 베이스라서 그래.
세트 사이에 쉬는 시간이 얼마나 가져가는 거예요?
나는 이제 일 분, 이 분 가져가는데 너는 이제 오 분 가져가야 돼. 점진적으로 과부하시킬 게 중량이 아니라 횟수, 그 다음 쉬는 시간 단축, 이런 거에 집중해야 돼.
음. 음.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그렇지! 허리가 진짜 세. 허리가 단 일도 안 죽어. 떨리면서도 허리는 잡혀있어. 와, 진짜 세네.
다행이다. 오 세트, 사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권하는 거죠. 원 알엠에 팔십 퍼센트 정도 설정해놓고
음. 첫 세트 거를 열세 개, 그 다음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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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십사, 십이, 십이, 십이. 첫 번째 try만 십오를 먼저 찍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십오를 만들어.
다 약간 이런 개념으로 한다는 거죠.
다 이런 개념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둘. 들어가겠습니다.
가려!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열하나! 그렇지! 와! 마지막 횟수에 허리 썼어. 이래 되면 오 세트 못해. 눌러. 지금 더워서 벗을게.
와, 몸 상태 뭐야?
지금 등 풀 펌핑이긴 해.
개쩔지. 내가 얘기했잖아. 장난 아니라니까, 형님.
암모니아 들고 왔어.
와, 미쳤다, 진짜. 아, 나 저번에 맡아봤거든.
암모니아 한번 맡아봐도 되나요? 어, 좋아요.
아, 나 진짜.
이렇게 하면 정신이 번쩍 들어서 원래 컨디션이 나와. 네 번째.
와, 등 다 난다. 하나, 와, 둘. 내 등에 줄기가 있어. 셋, 넷. 와, 와. 진짜 지옥이야, 여기가 지금. 아, 개 힘들어, 진짜. 어떻게 하지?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안 돼! 으아!
왜 내려놨어?
물리치료실 사용한 게 여기 왜 있어? <laughs> 물리치료실에서 쓰는 게 여기 왜 있는 거야? 아, 나 포기하고 싶지 않아. 나머지 두 개 채울게.
오!
오케이.
야! <laughs> 잘해. 진짜 잘해. 둘! 야, 채웠어, 채웠어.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오! 에이에스 세 개. 지긴다. 두 번째 종목! 데드리프트 백사십.
아, 진짜 장난치지 말고요.
진짜야.
진짜 못해. 아, 진짜 못해.
야, 그렇게 십 세트 채워야지.
아, 진짜 이거 장난 아니네. 아, 벌써 시작됐네.
<laughs> 아, 울려버렸어.
와, 보디빌딩식으로 해서 근육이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야.
아니야.
아,
하나!
야, 나 진짜 미치겠네.
허리 너무 많이 쓴다. 허리 너무 많이 쓴다. 어, 그렇지. 안정적이야. 둘, 셋, 넷. 허리 쓴다. 다섯. 마지막. 오케이. 오! 야, 좋아. 아, 만족스러운데? 진짜 만족스러워.
와, 진짜 형님 테란 선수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이렇게 해야 돼. 왜 bulking할 때 에너지를 잘 비워야 꽉 채우는 걸 넘어서 초과 회복, 오버해서 회복시켜. 다 비워내야 꽉 채우지. 개인적으로는 상위를 넘어서 매니아의 끝 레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지피티 너 정도면 매니아 끝이야.
근데 사람들 왜 다 먹방 유튜버로 알고 있죠? 뭐야, 왜 로우야? 셋, 넷, 다섯, 뭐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야?
넌 대대해.
아니, 백사십으로 대, 바벨 로우라는 사람이 어딨어?
둘, 셋, 열 개, 넷, 아홉. 아, 허리 좋아. 안전해 아직까지. 오케이!
하나, 둘, 셋, 뭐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너, 너 차례, 너 차례.
와, 이제 진짜, 이제 그만 오자, 뽀종월드. 아, 진짜. 이제 그만 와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오케이! Good!
뭐 편집해서 한 척 하자. 편집해서. 편집을 좀 해서 세트 수 다 채운 것처럼 하자고.
야, 이 새끼야! 그렇게 하면 나중에 시간 지나면 몸은 안 나와!
와!
와, 쫙쫙 갈라진다. 와.
아니 광배 하부까지 나, 밑에까지 나와 있는 저거 뭐야 지금 저거. 와, 형님 이번에 칼 간 거 같은데? 형님 좋은거 썼어요 형님 혹시?
이에이랑 오메가 좀 많이 먹었어.
오, 뽀종님 하체 처음 보지 뽀종 형님. 어마무시하지 않냐 하체? 하체 장난 아니야 형님 진짜. 진짜 이거 여기까지 하고 컨디션이 도저히 따라갈 컨디션 아니에요. 어제 사실 원알엠을 했어요. 내가 본 사람 중에 가장 괴물이에요.
아이, 그건 선 넘었지, 사람아.
아 진짜로. 아니야, 수행력으로는 괴물이야.
<laughs>
못 따라와 내가 봤을 때. 하체하고 가슴하고 어깨는 어떻게 이런 느낌으로 가면 좋을지 종목 좀 설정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리는 사실 스쿼트를 따라올 수 있을까?
스쿼트를 메인으로 하고 원알엠의 팔십 퍼센트로 아까 하듯이 오 세트 하고 그 다음에 이십 정도 낮춰가지고 오 세트를 또 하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좋지.
그 다음에 하체는 보조를 뭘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보조.
하체는 런지.
그럼
런지는 가능하면 맨몸. 한 발에 오십 보씩. 가슴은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 메인
보조할 필요 없어. 벤치만 죽을 때까지 해. 벤치 보조로 하고 싶다? 삼십이나 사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 최대 개수 연습, 연습해. 마지막에 마지막에 없는 힘에서. 다른 거 하지 마. 어깨랑 팔 삼두랑 협응을 따라갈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바벨 자체가 좀 불편하고 이거를 극복하는 순간 벤치가 제일 즐거워.
음.
정면으로 부딪혀야 돼. 제일 많이 부딪혀야 돼.
어깨 메인과 네.
어깨는 밀프, 뭐 아니면 오버헤드 프레스, 약간 좀 쇄골까지 가는 느낌으로 기능적인 느낌의 프레스, 아니면은 좀 더 고립되어 있는 밀프도 괜찮아. 이런 느낌.
음.
정적이게, 능동적이게 움직여도 돼.
음.
클린하듯이. 보조는 무조건 덤벨.
덤벨.
두 가지에서 또, 또 세가분화 시킬 건데 귀까지 가는 것, 최대한 깊게 내리는 것. 내가 했을 때 충돌이 없는 범주에서 깊게 내리기. 그리고 두 번째는 귀 옆에 있기, 몸통 앞에 있기. 이 두 가지. 요렇게.
주에 운동을 몇 번 하는 게 좋을까요? 벌크업 하시는 분들.
벌크업을 하고 있으니까 주에 칠 일 해줘야 돼.
일주일 운동 다 하라고요?
그렇지. 제일 중요해.
그건 다이어트용 아니에요?
아니야. 잘못된 판단이야. 내가 운동을 쉬고 싶으면 그날 간단하게 해.
그러면 팔은 따로 안 해도 되는 건가요, 혹시?
안 해도 돼.
어, 굳이.
팔 따로 하면 이런 거에 지장 많이 줘.
어, 그럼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조금 즐기듯이 할 건데 쉬는 시간이 삼십 초 이하여야 돼. 개인적으로는 십 초에서 이십 초를 좋아해.
몇 세트 해야 돼요, 그렇게?
이십 세트.
이십 세트요?
이십 세트. 그 대신에 개수를 그날 필요도에 따라서 작으면 여덟 개, 많으면 열 개까지 할 거야.
아, 잠깐만, 형님. 그러면, 아니, 형님.
어, 왜, 왜? 어?
그러면 열 세트, 이십 세트 하면 총 삼십 세트 보디빌딩이랑 뭐가 달라요?
<laughs> 아, 아니야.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요. 이거 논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야. 이게 한 세트야.
나 하면 너 하면 돼.
아, 바로 들어가는 거라고요?
그렇지. 나 하면 너 하면 되고, 지금 지쳐있는 걸 감안해서 칠로 설정할게.
일곱 개요?
일곱 개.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열 바퀴 돌면 이게 한 세트 한 쿨이야. 코까지 가면 다 간 거야. 그 대신 이렇게 하면 광배만 쓰기에 좀 유리해.
하나, 와, 셋, 넷, 다섯, 와, 여섯, 와, 씨, 개쩌는데 그냥?
요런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역시 항상 기대 이상이야.
왜 따라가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Good! 두 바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넷. 우리 센터 회원이었으면 스트랩 찼을 때 나한테 맞았어. 여섯, 일곱.
둘, 와, 셋, 넷, 와, 다섯, 여섯.
반지 안 끼고 있어? 반지 안 끼고 있다고? 너는 운동할 자격이 없어, 이 새끼야. <laughs> 어디 이 새끼.
그 와이프를 안 사랑한다는 게 전혀 아니에요, 형님.
원래 여기서
와, 하나, 둘, 가슴까지 어떻게 내려?
원래 이것도 해야 돼.
셋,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 안 될 것 같은데.
넷, 다섯, 와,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Good.
아, 씨.
한 번 남았어. 넷, 다섯, 여섯, 그렇지! 픽사이 왔다.
지금 이게 일 세트예요?
이게 일 세트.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두 번 하면 끝이야.
와, 진짜. 제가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 사실은 처음 봐요. 이게 두 번째는 어떻게 들어가나요?
끝난 거야. 너 이제 운동하려고 하네. 지금 모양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지금 이게 잘못된 거야.
아, 여기서 다 포커스 해야 되는 거야?
여기에 목숨 걸었다니까? 요거는 서브야.
아, 여기선 재미가 없었는데 <laughs> 여기서 다시 재밌어. 그러면은 보조 운동은 몇 세트를 해야 되는 거예요?
더 강하게 말해볼게. 안 해도 돼. 그냥 남은 거 진짜 쓰는 거기 때문에 막말로 조금만 하거나 안 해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틀이 필요하다고 하면 오 세트를 사 분 안에 끝내보세요. 쉬는 시간 포함, 운동 시간 포함.
아, 과하게 가지 말고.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이걸 그렇게 해야 내일이나 모레 또 이거에 집중할 수 있어.
아, 오케이, 제가 백 킬로그램까지 가게 되는 이제 운동 루틴을 형님께서 저한테 전수를 해주셨는데 체중을 백 킬로그램까지 찍을 때까지 이 운동 방식으로 갈 생각입니다. 백 킬로그램 찍는 시점에 형님 한 번 더 찾아와서 어떤 식으로 다이어트를 하면 좋을지 조언을 좀 구하고자 한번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솔직히 좀 약간 이 운동이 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 진짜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해보시면 알 겁니다.
석윤이랑 한 오 년 지내왔지만 제 기준 엘리트급의 몸과 스윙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 아닙니다.
놀림의 대상, 이미지가 좀 재밌는 이미지가 된 것 같아. 운동에서 진짜 단단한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내가 오늘 조금 더 족밥 같아 보였던 건 뭐냐면요, 뽀종 형님이 옆에서 너무 쉽게 해서 그래요. 형님이 너무 넘사라서 제가 완전 초보자처럼 보였을 수 있는데 예전에는 진짜 운동에 대한 열정이 어마무시했다면 요즘도 운동에 대한 열정이 없는 건 아니지만 예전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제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예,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또 백 킬로그램 찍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광의 상처 다음에 백 킬로그램 찍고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